안녕 여러분, 오늘 화학 문제를 가지고 왔어요. 오늘은 2022학년도 수능 화학1 19번 문제고요. 문제 자체가 뭐라 그래야 되지? 풀 때 좀 시간이 많이 소요되었을 것 같아요. 일단은 설명을 최대한 자연스럽게 하면서 우리 친구들이 논리적으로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을 하긴 하는데, 만약에 중간중간 잘 못 따라가겠으면 반드시 앞에 걸 반복해서 들어서 왜 그런지 알고 넘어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문제풀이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이 문제에서 요구하는 거는요, A 곱하기 X의 값을 요구하는 거였어요. 근데 A가 어디 있었냐 하면은 여기 화학 반응식의 계수, A 기체의 계수가 A였고요. 그 다음에 이제 X는 이 실험에서 B 기체가 원래 가지고 있던 질량이 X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두 개를 이제 구하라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이제 힌트는 여기 있는 실험의 표가 하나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줄에 좀 중요한 힌트가 나와 있어요. 어떻게 써 있냐면 2번에서 반응 후 남은 B의 질량은 3번에서 반응 후 남은 A의 질량의 4분의 1배이다 라고 했어요. 그러면 논리적으로 이 표현을 잠깐 보면은요, 2번에서 반응 후 남은 B의 질량을 얻으려면 일단 3번에서 반응 후 남은 A의 질량을 얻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쵸? 3번에서 반응 후 남은 A의 질량을 구하고 거기에 4분의 1배를 한 게 B의 질량이라는 뜻이니까. 여기까지 따라오셨죠? 자, 그러면 무슨 소리냐 하면 이 2번 실험에서 실험을 했는데 지금 B의 질량이 남았대요. 화학 반응식 자체가 A하고 B 기체가 반응해서 C가 생성되는 화학 반응식인데 B는 Xg이 정해져 있는 상태에서 1번 실험에서는 Wg을 넣고 2번 실험에선 2Wg을 넣은 거예요. 근데 2번 실험에 2Wg을 넣었을 때 B가 남았다는 얘기는 이 A에 해당하는 2W가 다 쓰였는데도 불구하고 BXg이 다 못 쓰였다는 뜻이 되겠죠. 그쵸? 그렇게 되면 결국은 2번 실험에서 남은 B의 질량이란 얘기는 이 BXg을 다 쓰게 하기 위해서는 A의 질량은 2Wg보다는 많아야 된다는 뜻이에요.
여기까지 따라오셨나요? 2번에서 반응 후 남은 B의 질량, 이 말은 BXg을 다 쓰게 하려면 A의 질량은 2W보다는 많은 질량이 필요하다, 이 뜻이라는 거죠. 일단 이거 하나 여러분들 머릿속에 킵해 놓으시고요. 따라오셨죠? 그 다음에 3번에서 반응 후 남은 A의 질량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3번 실험은요, 지금 A를 3W를 넣었어요. 자, 그런데 A의 질량이 남았다는 얘기는 B가 다 쓰였다는 얘기거든요. 그죠? 그러면 B가 다 쓰이는데 필요한, Xg이 다 쓰이는데 필요한 A의 질량은 3W보다는 적은 질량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결국은 A하고 B의 질량이 적절하게 질량비로 다 쓰여서 C가 만들어질 때는 이 A가 2W보다는 많아야 되고 3W보다는 적은 질량이어야 한다는 뜻이 되겠죠. 여기까지 따라오셨나요? 무슨 말인지? 예, 그럼 이제 그거를 좀 먼저 여기다 정리를 해드릴게요. 지금 2번에서 반응 후 B의 질량, 그러면 2번에서 반응 후 남은 B의 질량, 그러면 B가 Xg 있었는데 그게 남았다는 얘기는 2번 실험에서 A를 2W 넣었을 때 2W가 다 쓰여도 Xg이 다 안 쓰였다는 얘기니까 A는 2Wg보다는 많아야 된다는 거예요. BXg을 다 쓰이게 하기 위해서는. 그 다음에 3번 실험에서 반응 후 남은 A의 질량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럼 이 얘기는 3번 실험에서 3W를 넣었을 때 BXg은 다 쓰이고 A 3W 중에 일부가 남았다는 얘기는 이 BXg을 다 쓰게 하기 위한 A의 질량은 3Wg보다는 적은 양이 필요하다는 거죠. 여기까지 따라오셨죠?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요 내용을 가지고 1번, 2번 실험에서는 한계 반응물이 A겠죠. A가 다 쓰여야 되는 거니까. 그리고 3번, 4번에서는 한계 반응물이 B가 되겠죠. B가 다 쓰이고 A가 남는다는 얘기니까. 그러면 결과적으로 최종적으로 2번하고 3번이 되는 이 시점 어딘가에서, 다시 말하면 A 2Wg하고 3Wg 그 사이의 어느 시점에서 반응이 딱 종결된다는 뜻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반응이 종결됐을 때의 그 몰수의 비를 여기 앞에 계수에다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반응이 종결됐을 때를 구해내셔야 돼. 그럼 이제 어떻게 구해내느냐 하는 거는 그 다음에 힌트에 해당하는 이 표를 보고 찾는 거예요. 자, 표를 어떻게 보는 거냐 하면요.
지금 이제 순차적으로 좀 보시면요. 1번이 Wg이 있어요. 그럼 지금 A가 몇 몰인지를 알고 싶으면 A의 분자량이 안 나와 있잖아요. 그럼 이 A의 분자량을 우리가 소문자 A라고 쓸게요. 그럼 이 Wg이라는 얘기는 A분의 W 몰수만큼 있다는 거죠. 근데 2번 실험에서는 넣어준 A가 2Wg이니까 A분의 2W 몰만큼 2번 실험에 넣어준 거예요. 그러면 1번에서 2번 실험으로 이렇게 갈 때 넣어준 몰수는 A분의 W 몰만큼이 되겠죠. 여기까지 따라오셨죠? 그러니까 A분의 W 몰만큼 집어넣었을 때 A를, 그랬을 때 생성물은 C의 생성물이니까 C가 4몰이 증가했다는 뜻인 거예요. 여러분도 알다시피 화학 반응식이 이렇게 정해져 있을 때 지금 B는 Xg이 정해져 있는 상태에서 A를 계속 차곡차곡 넣어주게 되면은요, 이 A에 넣어준 질량만큼 이 C가 만들어질 거 아니에요. 그러다가 이 A하고 B가 다 질량이 반응하면 만들어지는 그 기체는 C밖에 없을 거고, 이제 그때 반응이 종결됐다라고 이야기하는 게 되겠죠. 여기까지 따라오셨죠? 자, 그 다음에는 요 밑에 숫자를 보시면 전체 기체의 부피인데, 어쨌든 A하고, 그러니까 B는 Xg이 있고 A를 차근차근 넣어줬는데 A를 A분의 W 몰만큼 넣었을 때, 그러니까 그냥 Wg만큼 집어넣었을 때 지금 A는 다 반응을 하고 B가 남았잖아요. 그리고 남은 B하고 생성된 C에 이 몰수의 합을 이 부피로 이렇게 상대값을 구한 거예요. 그러니까 Wg만큼 A를 넣었을 때는 7이라는 상대값, 요거 두 개 더했을 때, 그 다음에 2W 넣었을 때는 두 개 더했을 때 9라는 숫자가 나와서 지금 이 부피에 해당하는 이 숫자는 이만큼 증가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상대값이니까 뭐 이 부피에 해당하는 리터를 몰수로 생각하셔도 크게 관계는 없지만, 어쨌든 간에 우리 친구들이 생각을 하실 때 그냥 7에서 9로 부피가 이만큼 증가했다 이렇게 생각하고 문제를 푸셔도 아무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여기까지 해석이 됐으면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친구들이 해석해야 될 건 뭐냐 하면은요, 실험을 진행하기 최초의 상태, 다시 말하면은 실험을 안 했을 때 넣어준 A의 질량은 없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B만 있었을 거예요. 그쵸? B는 Xg이 원래부터 있었다고 했으니까. 그러면 BXg이 들어있는데 그 Xg에 해당하는 전체 기체의 부피가 얼마인지 이 숫자만 먼저 찾으시면 돼요.
왜냐면 실험을 진행 안 하면 넣어준 A의 질량은 0일 거고 그러면 생성되는 것도 없을 테니까 지금 실험을 안 했을 때 전체 기체는 B기체만 얘기하고 요 숫자를 찾는 거죠. 근데 이 숫자는 이 증가된 양을 보고 찾는 거기 때문에 실험을 하지 않았을 때에서 1번 실험을 할 때를 보면은요. 없다가 Wg만큼 넣었으니까 A분의 W 몰만큼 넣어준 거예요. 그럼 아까하고 똑같잖아요. A분의 W몰만큼 넣어주면 당연히 이제 W만큼 넣어줬으니까 C가 만들어지는데 그게 4몰이 증가한 거예요. 똑같죠? 그럼 밑에도 부피가 이만큼 증가해야 되니까 이 Xg, B, Xg이 있을 때 그때 기체 부피의 상대값은 5라고 추정할 수 있는 거예요. 여기까지 따라오셨죠? 자, 이제 이 상태에서 이 5라는 숫자는 상대값이기 때문에 5몰이다, 또 5리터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고 어쨌든 몰수나 부피나 이런 비율 자체가 5로 시작해서 7, 9 이런 식으로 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따라오셨죠? 자, 이번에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다시 이 화학 반응식 위에 걸로 넘어오셔야 돼요. 자, 화학 반응식으로 넘어오면은요. B하고 C는 개수가 정확히 나와 있어요. 1대 2로. 그러니까 B가 지금 앞에 게 지금 몰수에 비면서 부피에 비잖아요. 그런데 B가 지금 5라는 숫자가 있으니까 당연히 반응이 종결이 됐을 때 C는 그 부피에 해당하는 또는 몰수에 해당하는 비율이 딱 10만큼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여기까지 따라오셨나요? 그럼 반응이 종결되면은요. A 기체를 얼마가를 넣어줬던 간에 A 기체의 양 다 쓰이고 B 기체의 양 다 쓰이고 C만 남는 거잖아요. 반응 종결에서는. 그러면 지금 이 중간 가운데 어딘가가 반응 종결됐다고 했을 때 이 반응 종결된 지점에서 남는 C의 생성물은 남는 기체는 C밖에 없고 그럼 C 기체의 양은 B가 5만큼 있었기 때문에 10만큼 남는다는 거죠. 기체 양 자체가. 이해됐어요? 무슨 말인지? 예. 그럼 10만큼 남는다는 얘기면 당연히 C밖에 안 남으니까 C 기체의 생성물의 양도 10이 되는 거예요. 그걸 잘 모르겠으면요. 지금 이 중간 지점에 어딘지는 모르겠으나, 그죠? 5몰이 있을 때, 다시 말하면 몰수의 비율이 B가 처음에 5가 가지고 있을 때 C는 무조건 10몰이 생성된다고 했으니까 C의 생성량을 10몰로 치는 거예요. 그럼 이거 10몰로 치면 위에 게 8에서 10으로 이만큼 증가한 상태가 되는 거잖아요. 조금 크게 해볼게요, 선생님이.
요게 지금 2몰만큼 증가한 상태가 되는 거잖아요. 그럼 아까 4몰 증가했을 때 부피가 2 증가했으니까 2몰만큼 증가하면 이 부피는 1만큼 증가하는 게 맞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반응이 종결됐을 때의 숫자가 10분의 10이 나오는 거죠. 여기까지 따라오셨습니까? 중간에 잘 이해가 안 되면 이거 솔직히 말하면 계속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이해가 될 때까지 반복해서 듣는 방법밖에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이 상태가 됐으면 이제 요 10분의 10을 어떻게 해석하냐 하면은요. 지금 반응이 종결됐을 때 전체 기체 부피가 10인데 그 반응이 종결되면 A, B는 없잖아요. C만 있는 거잖아요. 그럼 C를 10리터라고 생각했을 때 반응이 종결됐을 때 C 생성물의 양이 지금 10이 나왔잖아요. 그럼 10리터를 10몰로 보라는 얘기인 거예요, 결론은. 그러니까 실험을 하지 않았을 때 BXg에 해당하는 기체의 부피가 5리터라고 지금 계산이 됐잖아요. 그럼 이 Xg에 해당하는 게 5몰이라고 생각하시면 된다는 뜻이 되겠죠. 여기까지 따라오셨나요? 예. 조금 설명이 길어요. 설명이 길고 이걸 빨리빨리 캐치해서 이해하는데 어려움이 좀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여러 번 듣고 연습하고 반복하는 길밖에는 답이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3번하고 4번에서 아까 요 3번에서 남은 A의 질량을 구하셔야 돼요. 그럼 어떻게 구하는 거냐면요. 지금 3번에서 A를 3W 넣었잖아요. 여기다 써볼게요. 자, 3W 넣었었고 얘는 Wg이 있는 상태란 말이에요. 그런데 3W가 있지만 결과적으로는 최종 반응했을 때 A는 얼마가 필요하냐면 지금 여기 플러스 2 플러스 1만큼 증가를 했죠. 그러면 Wg을 넣었을 때 4몰 2몰이었으면 2몰 그 다음에 1만큼 증가하려면은 Wg이 아니라 0.5Wg을 넣었어야 돼요. 여기 말뜻 이해되나요, 우리 친구들? 지금 여기를 좀 지워볼게요, 선생님이. 지금 1번에서 2번 실험이 Wg만큼 넣었을 때잖아요. 그때 플러스 4 플러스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반응이 종결됐을 때가 플러스 2 플러스 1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W만큼 넣은 게 아니라 종결될 때는 2W에서 요거의 반인 0.5W를 더 집어넣은 거예요. 그럼 0.5W를 집어넣었다는 얘기는 반응이 종결될 때 이 A의 질량은 2.5W라는 거죠. 결과적으로 A는 2.5W가 반응을 해야 이 W가 다 반응을 하고 그리고 C만 남는다는 거예요. 이렇게.
이해되셨죠? 그러면 3W에서 3번 실험에서 2.5W가 반응했다고 하면 0.5W가 남는 거거든요. 그러면 3번에서 반응 후 남은 A의 질량은 0.5W니까 2분의 1W잖아요. 그거의 4분의 1배가 2번에서 남은 B의 질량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2번에서 남은 B의 질량은 2분의 1W의 4분의 1배에 해당하는 8분의 1W가 된다는 거죠. 여기까지 따라오셨나요? 잘 따라오셔야 됩니다. 예. 그리고 나서 이제 여러분들이 해야 할 일은 뭐냐 하면은요. 그렇다면 지금 3번 실험에서 써볼게요. 3W하고 Wg이 있었는데 2.5W하고 W 다 사용을 해서 A가 0.5W 남았고 이제 C가 만들어졌겠죠. 그죠? 근데 뭐 질량 보존에 의해서 4W니까 0.5에다가 얼마를 더해야지 4W가 되겠어요. 3.5를 더해야겠죠. 그러니까 이제 C는 3.5Wg이 이제 생성됐다는 그런 얘기가 되는데, 얘기하고자 하는 핵심은 뭐냐면은 지금 이 B를 보시면은요. B 자체가 Wg이 다 반응했는데 원래 B는 몇 몰이 있었어요? 원래 B는 5몰이 있었잖아요. 여기다 적어볼게요. 원래 B는 5몰이 있었어요. 그죠? 아까 여기서 이제 얘기했던 5몰. 그런데 2번 실험만 확인해서 보면 2번 실험에서는 C가 8몰이 생긴 거예요. 2번 실험에서 C가 8몰이 생겼어요. 그럼 2번 실험에서 C가 8몰이 생기려면 이 화학 반응식에서 C가 8몰이 생기려면, 여기 8몰이 생기려면 몰수의 비가 1대 2니까요. 이 B는 4몰이 반응해야 돼요. 그죠? 그럼 B는 원래 5몰이 있었는데 4몰이 반응했으니까 당연히 B는 2번 실험에서 1몰이 남겠죠. 여기까지 따라오셨나요? 자, 해볼게요. 자, B는 원래 5몰이 있었죠. 그죠? 그 다음에 A가 얼마 있는지 지금 모르겠으나 2번 실험에서, 그죠? 얼마인지 모르겠으나 2번 실험은 뭐 2W만큼 있다고 했으니까 A분의 2W 몰만큼 있었겠죠. 이렇게. 그런데 C가 요 2번 실험 값에 보면은 생성물 C가 8몰이란 얘기인 거예요. 그럼 얘가 1대 2의 몰수의 비니까 여기는 4몰이 반응해야 된다는 거죠. 그럼 B가 1몰이 남는 거고 2번 실험에서 남은 B의 질량이 8분의 1W라고 했으니까 남은 8분의 1W가 여기 1몰에 해당하는 이 숫자라는 거죠. 그럼 당연히 B는 5몰이 있었다고 했으니까 처음 있는 X값은 8분의 5W가 되는 거니까 요 X값이 8분의 5W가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따라오셨나요? 예. 좀 반복해서 <laughs> 많이 조금 들여다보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뭐 최대한 자연스럽게 설명하려고 하는데 워낙에 이게 말이 길다 보니까 우리 친구들이 중간에 좀 놓칠 수가 있어요. 또 이렇게 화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시간이 거의 20분이 넘어가잖아요. 설명이 20분이 넘어가는 문제들은 난이도가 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못 풀 정도의 난이도는 아닌 거고 생각을 좀 빨리빨리 논리적으로 이렇게 진행되는 게 조금 자연스럽지 않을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자연스러울 때까지 연습하셔야 수능에서도 점수가 좀 잘 나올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저 앞에 있는 A 개수를 찾아야 되거든요. 이제 힌트는 다 썼고 4번 힌트만 하나 남은 거예요. 그럼 이 4번 힌트는 어떻게 이제 이용을 하냐 하면은요. 보세요. 지금 2번에서 3번으로 가는 2.5W에 A를 넣었을 때 반응이 종결되고, 그리고 3W를 집어넣으면 당연히 A는 2.5W만 반응하고 남을 거고, 4W를 집어넣어도 A 2.5W, BW만큼 반응하고 그냥 A가 남을 거란 말이에요. 다시 말하면 3번, 4번 이후부터는 만들어지는 C의 양은 동일해요. 언제나 2.5W만큼씩만 반응하기 때문에. 그럼 결과적으로 이 5란 숫자가 C의 생성물의 양이니까 10이란 숫자하고 동일해야 돼요. 반응 종결이 10몰이라고 여기 했으니까 중간에. 이해되시죠? 자, 그럼 이 5가 10이 되려면 2배를 곱한 거니까 밑에도 16이 돼야 되는 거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이 숫자를 해석을 해보면 보세요. 지금 A하고 B가 반응해서 C가 만들어지는 화학 반응식인데 4번 실험에서는 이 A가 4W 있고 B는 Wg 있었다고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얘네가 반응이 종결될 때 Wg만큼 반응할 때는 2.5W만큼만 필요한 거였었잖아요. 그러면 A가 남을 거고 그 다음에 C가 생성될 거예요. 그럼 이 밑에 있는 16이라는 숫자는 이 두 개를 합한 전체 기체가 16이라는 숫자인 거고요. 그 다음에 위에 10이라는 숫자는 요것만 10이라는 소리인 거예요. 말띠에 되셨죠? 그럼 이 전체가 16인데 여기가 10이니까 얘가 6이란 얘기인 거죠. 다시 말하면은 4W에서 2.5W 빼면 A가 1.5W가 남을 거고 그 남은 1.5W가 6몰이란 소리인 거예요. 이해되셨죠? 근데 아까 뭐라고 했냐면은 화학 반응식을 쓸 때는 반응이 종결됐을 때의 그람수인 거잖아요. 질량비. 그런데 지금 반응이 종결할 때, 반응을 종결시킬 때, 완벽하게 반응을 시키고 A, B가 안 남을 때 A는 2.5W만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럼 1.5W가 6몰이면 비례 관계에서 2.5W는 10몰이 되는 거죠. 그러면 결과적으로 A하고 B가 반응해서 C가 만들어지는 화학 반응식에서 이 A 2.5W에 해당하는 10몰이 있을 때 B는 5몰이 다 쓰이고 C는 10몰이 사용된다는 얘기인 거죠. 그러면 개수의 비가 2대 1대 2가 되니까 요 A의 숫자가 2가 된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곱하기 2를 하면 4분의 5W에 해당하는 4번이 정답이 됩니다. 그냥 말로만 설명해서 좀 길긴 했는데 뭐 문제를 푸는 방식은 여러 가지가 있겠죠. 하나하나 이렇게 다 이걸 몰수로 계산해서 1, 2, 3, 4번 실험을 써서 푸셔도 되고, 아니면 저처럼 이렇게 그냥 말로 설명해도 관계는 없는데, 문제는 이게 화학답게 풀어야 되니까 정답이 있진 않아요. 그런데 이제 그 전환 관계, 몰수, 부피, 그 다음에 질량 이런 전환 관계가 좀 빨리빨리 돼야 된다라는 걸 우리 친구들한테 강조해서 얘기하고 싶네요. 최대한 선생님이 자연스럽게 얘기하려고 했는데 이해가 잘 안 됐으면 계속 반복해서 보시면서 그 놓친 부분만 왜 숫자가 그렇게 되는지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면 요 19번 문제 우리 친구들 잘 풀 수 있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항상 응원하고요. 그 다음에 화학원 공부하는 친구들 어렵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화이팅 하셔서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풀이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